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회사 소개 관련해서 자, 정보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회사 소개 내용 쪽에는 지금 뭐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회사 소개 내용에서 간단히 나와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 보시는 페이지는 자, 이쪽에 이제 기본적인 이제 세팅이 되어 있는 아마 글, 그 회사 소개 관련된 이제 글 기본적인 어떤 그 문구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어찌되었건 이제 본인의 그 내 쇼핑몰에 맞지 않는 그 회사 소개 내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수정을 해 주셔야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이제 한번 이제 회사 소개 이제 그 내용을 이제 입력했다가 다시 이제 수정을 제가 이제 강의 찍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지금 적혀져 있는 거고, 어찌됐건 뭐 좀 글이 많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내 쇼핑몰에 맞는 이제 회사 소개 내용을 이제 이곳에 그 작성을 이제 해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 선택을 하시고 이제 이렇게 다 지우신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워드 사용하는 것처럼 뭐 이제 사용을 하시면 뭐 됩니다. 반갑습니다. 과일 쇼핑몰에 방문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대표 나푸드입니다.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고, 뭐 이제 이미지 같은 것도 중간중간에 이제 삽입을 해주면서 그 회사 소개 글을 써주면 좀 더 내용이 이제 멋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저장을 하고, 자, 내 쇼핑몰을, 자, 저장이 됐죠? 네. 자, 내 쇼핑몰을 클릭해서 보시면은, 자, 회사 소개는 하단에, 자, 여기 있습니다. 회사 소개 메뉴가. 자, 클릭을 해 보시면은, 자, 이쪽에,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입력한 글, 자, 그대로, 자, 요 박스 안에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중간에 뭐 이렇게 너무 이제 글만, 자, 입력하면은 좀 회사 소개 페이지가 좀 너무 이제 신뢰감이 없어 보이기도 하니까 뭐 이미지 같은 걸 좀 이제 삽입해서 중간중간에 뭐 적절한 이제 회사 관련된 이미지를 이제 넣고자 하신다면은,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지가 따로 뭐 준비된 게 없으니까 뭐 예를 들면 이 로고 이미지를 이제 좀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고, 자, 요 로고 이미지를 중간중간에 한번 회사 소개 하는 중간중간에 한번 삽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글 이렇게 이제 그 글 소개한 부분, 자, 밑에 자, 이제 커서가 이제 요 상태에 놔두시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자, 사진이라는 자, 메뉴가 보입니다. 자, 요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하면 이제 새 창이 하나 뜨는데, 자, 여기도 한번 읽어보시면은 한 장당 10메가, 그리고 1회에 50메가까지 10개의 이미지 파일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해가지고 자, 보시면은 여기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는 자, 이미지 확장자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여러분들 아마 JPG라든지 요 JPG나 뭐 JPEG이나 뭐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이제 GIF보다는 보통 아마 JPG로 이렇게 많이들 뭐 우리가 이제 뭐 스마트폰이나 뭐 이제 카메라로 이렇게 이제 사진을 찍으면은 뭐 이제 JPG로 아마 확장자가 되어 있는 이미지를 이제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 물론 이제 PNG도 요즘 많이 이제 쓰기 때문에 보통 아마 JPG 아니면 PNG, 네, 요 두 개의 아마 확장자로 그 이미지를 업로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이런 뭐 BMP나 좀 GIF나 뭐 이쪽은 좀 뭐 상관은 없는데, 기왕이면 가급적이면 이제 JPG나 PNG 형태의 자, 이미지를 이제 업로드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좀 보편적이다 보니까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여러분들 아마 보통 우리가 이제 카메라로 찍으면 보통 이제 JPG 확장자로 많이 이제 그 생성이 되기 때문에 아마 JPG로 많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업로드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마우스로 자, 드래그해서 자, 이미지를 추가해 주세요 되어 있는데, 그냥 해당 이미지를 자, 이제 바탕화면에 요 이미지를 그대로 드래그합니다. 마우스로 보세요. 그대로 드래그하고 자, 마우스 왼쪽 버튼을 여기서 뗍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거 지우고 아주 간단합니다. 이거 뭐 이 업로드하는 건 아마 그 고도몰 그만큼 편리한 게 아마 없을 겁니다. 이게 요 마우스를 그대로 드래그해서, 그러니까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이 이미지를 딱 찍은 다음에 그대로 드래그해서 자, 요 위에 올려놓고 마우스에서 손을 떼면 이렇게 위에 이제 올려집니다. 이미지가. 아직 등록이 된 건 아니고 이 확인 버튼을 눌러야지 등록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내가 또 그 어떤 추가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그대로 드래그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자, 이 상태에서 자, 확인 버튼을 누르면 네, 그대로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미지가 내가 그 지금 작성하고 있는 자, 회사 소개 페이지로 들어옵니다. 만약에 이미지가 잘못해가지고 자, 이미지가 잘못해서 내가 원치 않는 곳에 이렇게 위치가 맨 위에 저렇게 이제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 저렇게 이제 배치가 돼서 자, 등록이 되었으면 너무 또 당황하지 마시고 자, 요거 그대로 옮겨주면 됩니다. 자, 요 이미지를 딱 선택을 하시고 자, 마우스로 그대로 요 밑으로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는 엔터 쳐가지고 백스페이스 눌러서 자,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그리고 밑에다가 계속 이제 어떤 문구를 써내려가면 되는 거죠. 지금 이곳에다 회사 소개 페이지 글을 작성해서 써 놓으면 멋진 회사 소개 뭐 이런 식으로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이제 중간에 뭐 이제 회사 관련된 자, 이미지 같은 걸 삽입하시고 자, 등록을 이제 하시면 되고, 자, 저장을 반드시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저장 버튼 클릭을 해서 자, 저장을 하시고 자, 내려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 자, 회사 소개 페이지에서 자, 새로 고침을 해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이제 이미지도 자, 우리가 중간중간 회사 관련된 이미지를 삽입해서 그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보시면은 뭐 아까 그 어떤 이미지 없이 등록한 어떤 회사 글보다는 뭐 그래도 좀 신뢰감도 있어 보이고, 여기 뭐 지금 이제 이미지가 뭐 이렇게 그냥 임시 이미지로 이렇게 올렸는데, 여러분들의 이제 그 쇼핑몰 회사 이미지에 맞는 이미지를 이렇게 등록하시면은 이 페이지가 이렇게 한 장만 등록하지 마시고 이렇게 글 좀 신경 써서 그 회사 속에 글 이렇게 쓰시면서 중간중간 이제 회사 이미지를 이제 삽입하시면은 그래도 그 이제 신뢰감 있게 회사 소개 페이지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쪽 그 회사 소개 그리고 끝으로 뭐 잠깐 간단하게 이게 이제 워드 같은 어떤 기능이기 때문에 뭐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이게 이제 편집을 통해서 뭐 이렇게 좀 뭐 글을 좀 굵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좀 밑줄을 좀 긋는다든지, 자, 이런 것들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뭐 이렇게 뭐 색을 뭐 이렇게 이제 바꿔 놓을 수도 있고요.
네, 또 좀 굵게 하고 밑줄도 긋고 굵게 하고, 네, 뭐 이런 식의 또 만약 이 전체를 가운데 정렬로 하고 싶으시면 뭐 이런 식으로 가운데 정렬을 해 놓고, 네, 또 뭐 테이블도 예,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이제 워드만큼의 기능은 아니지만, 워드 프로세스만큼의 기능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본적인 자 이제 편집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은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잘 이제 이렇게 좀 신경을 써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여기 한번 저장을 해보고, 자, 이렇게 됐죠? 자, 새로 고침을 자, 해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우리 회사 소개 페이지를 자, 좀 이미지도 이렇게 삽입해서 작성하시면은 좀 더 네, 내가 이제 원하는 그런 회사 소개 페이지를 작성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